동해선 철도 노선이 삼척 지역 마을들을 지나가게 되면서 주민 반발이 거셉니다. 삼척시가 토론회를 열어 중재에 나섰는데 해결책은 찾지 못했습니다. 조규한 기자입니다.
삼척시가 주관해 주민들과 철도시설공단이 한자리에 모인 난상 토론에서 근덕면 원평리와 문암리 주민들은 동해선 철도 사업 강행에 강한 불만을 나타냈습니다. 철도 노선이 마을을 지나가면 고충이 큰데도 철도시설공단이 최근 원덕에서 근덕까지 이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보상 절차를 강행한다며 반발했습니다.
동네를 비켜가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측량을 하고 동네 앞으로 지나가게 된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설명 하나도 못 들었습니다. 저도요.
또 철도시설공단이 이천오 년부터 사업을 알렸다고 하지만 주민들은 몰랐다는 입장입니다. 주민들은 철도 노선을 바꾸거나 마을을 옮기지 않으면 마을이 소외되고 소음에 시달리게 된다며 강경했습니다.
협조를 구하고 가야 되는 거지, 노선만 정하고 예산 많이 잡힌다고 돌아서 못 가고 이거는 나는 안 맞다고 봅니다.
그러나 철도시설공단은 주민 요구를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종전 입장을 되풀이했고 삼척시가 마을과 조금 더 떨어져 철도를 건설하는 중재안을 내놨습니다.
주민들이 원하는 방향이 뭔지 생각을 하면서 답변하시라니까. 그게 삼십 미터 붙일 수 있죠.
현재 돼 있는 결정된 노선을 진짜 바꾸기는 정말 좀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 대신에 현재 있는 시설을 얼마나 더 주민들의 피해를 최소화시키고.
하지만 삼척시의 중재안이 받아들여질지가 불투명하고 원덕 지역에서도 비슷한 민원이 있어 사업이 초기부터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MBC NEWS 조규환입니다.